안녕하세요, 모도윤입니다. 오늘 방과후 복습은요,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그러니까 소울 댄스나 이런 것들을 출 때 많이 사용하는 요 움직임, 네, 이 동작 아시죠? 네, 제가 레슨 때 강조했던 부분은 이걸 무릎 관절을 사용해서 쓰거나 하지 않도록, 예, 하는 것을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자, 그럼 다시 한번 복습 들어가 볼게요. 자, 오른발이 나갈 때 옆으로 빼지 마시고요. 은근히 옆으로 빼시는 수 있어요. 하지만 옆으로 빼게 되면 뭐냐면 얘가 돌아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네, 그래서 대각선에서 엄지발가락으로 해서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반으로 그려서 내 엄지발가락, 오른발 엄지발가락이 왼쪽 엄지발가락을 스치면서 반원을 그리면서 해주시면 되세요. 자, 나왔습니다. 자, 그대로 반원을 그리면서. 오케이, 한 번 더. 원, 그대로 들어오고. 반대 two, 똑같이. 그렇죠. two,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내가 들어올 때 이 이렇게 골반이 어, 옆으로 나와주세요. 살짝만 밀어주세요. 옆으로 밀면서 얘가 당길 거 아니에요? 그 당기는 그거를 그대로 밀어서 뒤로 보내주시면서 들어오세요. 다시 한번요. 오른발이 나가고요. 들어오면서 자, 얘가 빠집니다. 자, 들어오면서 돌려주세요. 오케이, 뭘까요? One, two, one, two. 오케이, 다시 한번 seven, eight, one, two. 옆에서부터 시작. One, two, one, two. 오케이. 네. 자, 뭐니까 야, 아, <laughs> 죄송해요. 제가 요즘 일본어로 쓸 일이 좀 생겨가지고 계속 일본어를 얘기하다 보니까 이렇게 중간중간에 나오는데, 예, 죄송해요. 자, 다시 한번 갈게요. 자, one. 이 골반 빼면 이렇게 들어가면서 돌리면서, 그렇죠. 에이, 한 번 더. One, two, one, two. 오케이. 옆에서 보니까 무슨 범 다리 같네요. <laughs> 자, 반대 왼쪽 다리. One, two. 왼쪽도 똑같죠? 나가고 들어올 때 얘 빠지고 그리면서 돌리면서 들어오시면 돼요. One, two, one, two. 자, 그러면 양옆으로 한 번씩 해볼게요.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이때 주의하실 게 여기에서 돌릴 때, 나갈 때 몸이 다 나가시면 들어오기 힘들어요. 발만 나가시면 되세요. 중심은 그대로 내 위치 지키시고요. 그러시면 되시고요. 자, 여기서 조금 리듬감을 주시면 one 들어오면서 down, two, down, three, down, four, down. 그렇죠. Down을 주면 조금 더 느낌이 달라지겠죠? 빰, 차, 쿵, 차, one, two, three, four. 이때 down 하실 때도 down 하실 때 얘가 얘를 쓰셔야죠. 얘를 쓰시면, 무릎을 쓰시면 안 돼요. 다시요. seven, eight, 쿵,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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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자, 내가 한번 뭐 이동을 해보겠다. 그러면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뭐냐면요. 찍고 탁 돌리시면 돼요. 내 몸틀을 돌리시면 돼요. 제가 한 바퀴 돌아볼 테니까요. 한번 참고해 주세요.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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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six, seven, eight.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내가 이렇게 사용하는 거를 down 리듬도 넣었으면 시선도 같이 갈 수, 갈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요, 시선을 같이 가는 거예요. 시선을. 다시 가볼게요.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도 갈 수 있겠죠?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이렇게 해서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한 가지씩 더 사용하면 돼요. 뭐 이렇게 어깨를 사용하시면 될 수도 있고요. 뭐 팔을 돌리시면서, 네, 팔을 사용하시면서 하시면 조금 더 재밌겠죠? 예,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사용해 주시면 더 즐겁게 네, 연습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먼저는요, 어, 기본 틀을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을 하나씩 추가를 해보시면 되세요. 그렇게 연습해 주세요. 자, 그러면 토요일 날 뵙겠습니다. 하이, 수고 많으셨습니다.